위드유스 기자단 육 기 발대식 개최 후 활약 준비 완료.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최연우 청소년 기자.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는 지난 이월 십칠일과 십팔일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기자단 위드유스, 위드유스 육 기의 발대식을 개최했다. 전국에서 오십여 명의 청소년과 청년들이 기자로 선발되었고 대면과 비대면 발대식에 참여했다. 특히 십칠일에 개최된 대면 발대식은 서울시 서초구에서 진행되었는데, 주말 오후 귀중한 시간을 내어 함께한 기자단은 발대식과 기초교육에 모두 끝까지 함께하며 자리를 빛냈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는 이천삼 년 출범한 엔지오로 유엔 아동권리협약과 대한민국 청소년헌장 등 청소년 사회 참여를 근거로 청소년이 자신의 목소리를 내고 의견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다양한 활동들을 전개하는 청소년기관, 사단법인이다. 주요 활동으로는 청소년의 정체험 프로그램, 이천이십사 년 기준 제십오 대 청소년회원 활동, 청소년 로스쿨 청소년 경제금융교육기자단 운영, 청소년 외교관 글로벌 리더십 프로그램 등이 있다. 발대식은 윤지희 사무국장의 격려사와 기관 소개로 시작했다. 특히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의 세 가지 비전을 강조했는데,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지역사회에 관심을 가진 재능을 환원하는 청소년 정치와 사회에 참여하고 problem solving을 위한 대안을 제시하는 청소년 오피니언 리더, 꿈과 비전을 가지고 미래를 설계하며 가치를 실현하는 청소년을 양성한다는 비전이었다. 비전과 더불어 에이아이 등 빠르게 변해가는 사회 속에서 우리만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차별적인 경험을 위해 노력하길 바란다는 말로 마무리했다. 이어서 기자들은 위촉장과 기자증을 받고 저작권 교육과 기사 작성 교육을 통해 역량을 강화했으며 미리 작성한 연습 기사를 멘토에게 피드백받았다. 마지막으로는 협동심을 기를 수 있는 팀빌딩 활동을 통해 서로 교류하는 기회를 가졌다. 기자들의 자기소개 시간에 위드유스 육 기 진서희 청소년 기자는 소외된 사람들에게 평등한 기회를 주는 것과 가정 상황이 어려운 청소년에게 희망을 주는 것이라는 자신의 비전에 위드유스 기자단 활동을 통해 한 걸음 더 다가가고 싶다고 밝혔다. 위드유스 기자단은 이 주에 한 편 개인 기사를 작성을 권장하고 데스크에서 매달 최우수 기사와 우수 기사를 선정해 공유할 예정이다. 선정된 이달의 기사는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사이트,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네이버 공식 블로그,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공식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 공개된다.
활동 기간 중 희망하는 기자들은 심화 교육 프로그램, 챗지피티 미디어 리터러시 등에 참여할 수 있으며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기자들이 모여 특집 기사 작성할 수 있어 다채로운 활동이 기대된다. 이번 발대식에 참석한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윤지희 사무국장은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기자단은 이천십일 년도부터 운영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다며 이번 위드유스 육 기에 선발된 청소년 청년 기자들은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동문이 되어 임기 이후에도 인적 네트워킹을 하게 된다고 밝혔다. 위드유스 기자들은 발대식 전에 미리 작성한 연습용 기사를 피드백받으며 궁금했던 점과 헷갈리는 부분을 적극적으로 질문하는 등 기사 작성에 대한 열정을 보이기도 했다. 발대식에 참석한 위드유스 육 기 기자 중 한 명은 저작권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한 상황이었던 터라 생각보다 복잡하고 어려웠다면서도 자세한 교육을 들을 수 있어 너무 좋았다고 소감을 밝히기도 했다. 곳곳에서 앞으로 더욱 꼼꼼하게 저작권을 체크하는 기자가 되겠다는 다짐들이 이어졌다. 필자도 위드유스 육 기 기자로서 이번 발대식을 통해 저작권에 대해 잘 모르던 내용도 새롭게 알게 되었고 피드백 받으며 기사에서 부족한 점을 개선할 수 있었다. 또한 열정을 가진 다른 청소년들과 함께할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다. 이번에 선발된 위드유스 육 기 기자단은 앞으로 육 개월간 경제, 문화, 아이티, 정치 등 다양한 분야 기사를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뉴스 인터넷 신문사에 송출할 예정이다. 앞으로 육 개월간 공개될 위드유스 육 기 기자들의 기사와 매달 공개되는 이달의 기사에 많은 관심을 바라는 바이다. 연간 이백만 명이 보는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위드유스 기자단은 오월부터 시작하는 칠 기 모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다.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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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유스어셈블리 점 케이알 대한민국 청소년의회 위드유스 칠 기 모집 에이치티티피에스 폼즈 글엠캔키 육백팔십사 엔씨에이치티큐에스 파이브.